방대한 정보는 SNS 필터로 정리. 그렇다면 필요한 정보를 필요한 순간에 획득하는 기술이란 어떤 것일까? 인터넷을 통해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정보, 이른바 플로우형 정보는 점점 늘어나고 있다. 정보량이 너무 많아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다 보니 오히려 대량의 정보 속에 섞여 있는 중요한 정보를 못 보고 지나쳐 버리는 것이 현실이다. 정보가 적은 시대에는 정보의 수도꼭지를 끝까지 열어 최대한 많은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했다. 그러나 인터넷이 등장하면서 엄청난 양의 정보가 쏟아지게 된 오늘날에는 수도꼭지를 얼마만큼 조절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느냐가 관건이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정보의 필터링이다. 정보를 발신하는 주요 인사의 에스엔에스를 팔로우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정보를 획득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도쿄대학의 이케우치 사토시 부교수가 이슬람 국가의 동향에 대해 페이스북에 올린 글은 일본 언론과는 다른 관점으로 바라보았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 있는 정보였다. 인터넷상의 온갖 일 차 정보가 폭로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매스미디어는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보다 은폐하는 역할을 맡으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그러므로 축적된 지식을 바탕으로 냉정한 판단을 내리는 전문가의 손을 거친 정보는 앞으로도 점점 더 중요해질 것이다. 인터넷에서 떠도는 방대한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에스엔에스상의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 한번 걸러줌으로써 필요한 정보만을 받아들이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 이것이야말로 정보가 넘쳐나는 현대사회를 헤쳐나가는 데 필수적으로 익혀야 하는 정보 기술이다.